치아를 대부분 상실한 경우 기존에는 틀니를 사용하거나 전체 임플란트를 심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틀니는 불편하고 전체 임플란트는 비용과 수술 부담이 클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풀 아치 임플란트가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임플란트 하는 방법도 되게 좋아졌는데요. 어, 쓰리디 씨티랑 그다음에 구강 스캐너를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굉장히 효과적으로 채취를 할 수 있게 돼서 어, 그로 인해서 환자별 맞춤형으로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잇몸을 절개해서 뼈를 다 확인하면서 치료를 해야 됐지만 이제는 디지털 가이드를 통해서 잇몸을 절개하지도 않고도 작은 구멍을 통해서 시술을 할 수 있어 어, 통증이나 붓기를 줄일 수 있고 또 보다 정확하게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면 기존보다 더 정밀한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해집니다. 불필요한 절개를 줄이고 치료 계획을 사전에 최적화할 수 있어 수술 부담이 낮아지고 회복도 빨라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어, 수술하기 전에 미리 우리 식립된 위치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임시치아를 미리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수술 당일날 임플란트를 가이드를 통해서 식립하면서 그에 맞는 임시치아를 바로 장착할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기존 임플란트 치료는 오랜 기간 임시 틀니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는 수술 당일부터 임시 치아를 사용할 수 있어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구강 스캐너와 쓰리디 씨티를 통해서 환자에 맞는 가이드를 미리 만들어 놓기 때문에 굳이 기존의 방식처럼 잇몸을 절개해서 잇몸을 열어 제켜서 뼈를 보면서 하는 수술이 아니라 작은 구멍을 통해서 식립을 하기 때문에 환자의 통증과 붓기가 훨씬 줄어들 수 있고, 그 다음에 예전에 여덟, 아홉 개씩 식립하던 전체 임플란트에서 네 개에서 여섯 개만 식립을 하기 때문에 수술적 부담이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는 출혈과 통증이 적고 빠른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임플란트 치료보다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빠르게 일상 복귀가 필요하거나 고령층 환자들에게 유리한 치료법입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